자, 이제 그 다음 라운드로 가도록 할게요. 자, Armperor 선수 대 Kokama. 이것도 재밌겠네요.
Armperor Kokama, 이거 인챈트리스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Kokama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뭐 블레이블루에서 카르 비슷한, 인챈트 비슷한 인형사 캐릭터를 했었는데 엄청 연구를 했거든요.
네, 맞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Kokama 선수가 캐릭터 두 개를 다루는데 굉장히 능숙한 선수예요.
그렇죠. 그것도 이제 던파 듀얼에서 활용을 제일 잘하는 선수로 알고 있는데 패턴이나 콤보를 정말 잘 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Armperor 선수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과감한 플레이를 기반으로 하는 대부분의 모든 격투 게임을 다 잘하는, 예, Armperor 선수입니다.
그렇죠. 버서커가 그 성격에 제일 잘 맞죠. 사실 high risk high return.
맞아요. 그렇습니다. 지르기도 좀 많이 지르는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함께 만나보죠. Armperor 그리고 코카마입니다.
자, 일단 인챈트리스가 좀 희귀하기 때문에 좀 응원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우리가 상위 라운드에서 한 번을 못 봤거든요.
그렇죠.
인챈트리스 같은 경우.
일단은 구석 포텐셜이 있다는 거. 구석 몰이하면은 상대 각해나건 안 하건 방지할 수 있는 패턴도 있고.
예.
근데 그 과정이 좀 힘들긴 합니다.
게임을 빌드업 해나가는 그 과정.
그렇죠. 들어왔죠? 자, 체력이 850대인데 안 맞는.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오!
자, 이거 한번 살짝 비싼 것 같긴 한데 이것도 고데미지다.
예.
고데미지. 커잡 시동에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한 비슷한 것 같거든요. 자, 다시 한번 때려주고. 자, 이거 매드 시동.
네.
자, 마나 조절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좀 애매하니까 일부러 스킬 안 씁니다, 이거.
일단 가드해주고 있는 암페러예요. 기회를 한번 잡아야 됩니다.
자, 매드 돌아놓아 ES도 가능한데 한 대피?
오! 예.
자, 이거 그쵸, 콤보 해야죠.
던져놓고 다시 한번 압박해.
이도 되기 때문에
아이!
저기 약간 유사 컨버전 느낌이죠.
코카마.
자, 매드를 on off 할 때마다 약간 후대 경직 좀 줄기 때문에 적극 활용 있고요.
네네.
자, 스피드 콤보 아주 좋고.
오.
자, 아무래도 그러니까 한 번 그렇죠. 이거 뭐 근데 backstep에서 약게 맞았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네. 자, 가드 캔슬을 밀어내주고 있는 Armperor.
근데 이거 프레임 좀 약간 무리해서 낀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가다 동안 피가 답니다. 좀 많이 달았고.
이거 피해가 너무 큰데요?
자, 이거 매드 이동시켜야죠. 매드 이동시키면서 천천히 콤보.
네.
자, 한번 리셋.
아우.
체력 났습니다. 체력 났습니다.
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인챈트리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on off 다시 한번.
지금 가드 게이지도 가드 게이지고 HP도 없고.
그렇죠. 활키면서 이거예요.
야, 이 마무리 Kokama.
그러니까 활키는 다단히트 경직에서 대시가 돼 상대 이제 가득해서 하나 안 하나 보고 다시 때리고 이게 구석에서 매우 무섭습니다.
지금 구석 압박만으로 Armperor 선수가 진짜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표에서도 피드전으로 가야겠다. 거기서 끝내야겠다. 지금 이제 또 점프 ROG 브레이크 하다 익혔죠 이거.
아, 근데 Kokama 선수 그간 연구가 진짜 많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자, 이건 확실히 좀 연습이 좀 뒷받침돼야 할 수 있는 플레이라서 단순 애드립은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던져놓고. 맞습니다.
다시 on. 여기서 다시 활기기.
그러니까 약간 혼자만 하는 게임을 깎아왔어요.
그쵸. 거리 약간 멀 때 대시하고 또 잡기. 특히나 또 커잡 심리가 되거든요.
오, 막았어요.
자, 이거 히피 너무 많고 마무리되나요? 마무리됩니다.
마무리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버서커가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암페 선수의 답답해 보인 게 레이징 큐로 빈도가 지금 높아졌거든요.
네.
자, 위상 변화 이거는 좀 무리했죠. 샌드위치 하려다가 약간 많이 흔들어가지고 나오는 여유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 Armperor 선수가 생각을 Kokama 선수한테 공선을 아예 안 뺏겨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여기서 끝내야 돼요. 자, 컨버전 중중.
네.
여기서 끝낼 생각입니다. 아, 자, 근데 이거 미스 크죠?
자, 일단은 튕겨내는 데 성공했고 이것도 압박받으면은 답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가드 캔슬 먼저 밀어주고 있는 Armperor.
자, 이거 공중 outrage break가 결국은 랜턴에 이제 잘려가지고 와, 그러니까 블루레이브 적재적소에 잘 바꿨습니다, 운영.
네. 아우! Armperor 일단은 어느 정도 때려놓고 그 다음에 운영은 좀 되는 편이니까 구석에 몰리는 것만 좀 주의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프렌즈 켜서 이번에 약간 메이점프 느낌이 같죠?
네.
아무래도 공상격 이거 가장 길다고 여기는 2비라긴 했는데 이건 대시를 했을 때만 성립되는 얘기고 다시 나빠.
프렌지로.
자, 2단 미스 상황에서 거의 죽기가 갈 수 있습니다. 버서커라면
그렇습니다.
인챈트리 체력이 850이거든요. 끝내려 하나요 여기서? 설마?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요, 암페러는.
자, 이거 각해나라고 지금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드 게이지 어떻게 됩니까? 가드 캔슬.
한 칸 한 칸 블러드레이브 안 깨질 거야, 안 깨질 거야.
다시 한번 튕겨내서.
가다면 안 돼, 가다면 안 돼요. 가다면 안 돼요 이거.
네.
한 번 더 이도트. 그렇죠. 맞아, 고. 자, 이거 기억적 미스 없으면은 나.
오! 야! 미스했지만 오히려 좋아! 코카마의 승리.
야, 패턴이긴 했는데 근데 저기 이제 상황이 그거죠.
예.
공중 낙법 중에서 상대가 지상에 깔려있으니까 양유리로 인챈트가 유리였는데 지를까 말까 이 심리였죠.
네. 방금은 근데 Kokama 선수의 콤보 미스가 맞나요?
정확히 저게 높이랑 거리 좀 타요.
예, 예.
앞거리가.
근데 그 미스 같지 않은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리셋이자.
여기서 이제 그거죠.
예.
만약에 이제 물어봐가지고 이거 의도한 리셋인가 하면 이제 가만히 이제 이거 한마디 하면은 우와 그거죠.
예. <laughs>
그러면은 와, 그것은 생각이 다르다. 근데 속으로는 이제 그럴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아, 역시 인챈트리스 최고다.
이제 되죠.
역시 코카마다. 그렇게 되는 거구나.
왜냐면 이게 이제 결과론적인 게 중간에 미스가 안 미스건 결국은 내가 이겼으니까 이거 내가 실수했지만 내가 애들 패턴 잘한 거고 가만히 있어서 내 끄덕하면은 아, 다 패턴 알고 있구나.
예, 예. 예.
결국 좋은 거예요.
아니, 근데 방금도 미스처럼 안 보이는 리셋이었어.